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물가 상승이 점점 꺾이고 미 연준에서도 이제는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경기 침체가 점점 올 것 같고, 그 다음에 경기 침체가 지나면은 몇 달 뒤에는 이제 상승이 올 건데, 그래서 몇 달 뒤에 저는 부자가 될 기회가 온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라도 이런 ETF나 주식을 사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논외로 얘기할 게 좀 있습니다. 일본이 지금 스페인을 2대1로 꺾고 지금 죽음의 조에서 독일이랑 스페인이 있는 죽음의 조에서 1등으로 1위로 16강에 진출했다고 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트윗을 남겼대요. 일본 축하한다고 이렇게 트윗을 남길 정도로 진짜 이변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지금 오늘 12시에 포르투갈이랑 경기를 하는데 무조건 포르투갈을 이기고 우루과이가 가나를 1점 차로 잡거나 비기거나 해서 우리 한국이 또 조 2위로 16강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16강 가면은 브라질 만난다고 하는데 16강 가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16강 꼭 가서 우리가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적을 한번 바란다고 이렇게 월드컵 얘기 좀 꺼내봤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이나 나스닥 종합이나 S&P 500은 뭐 소폭 하락과 상승을 했는데, 제 애플이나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페이스북 다 그냥 소폭 상승하거나 하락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QQQ나 TQQQ, SPY, SOXX, SOXL, SCHD, 리얼티인컴 다 그냥 소폭 상승과 하락을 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3배짜리 속슬은 SOXL은 2.32% 그냥 마이너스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월이 부른 산타랠리 기대감, 그러니까 파월이 지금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한다고 해서 산타랠리 기대감이 올랐는데, 증권가에서는 지금 올해는 산타가 안식년이다. 안식년이 뭐냐면 쉬는 날이다. 그래서 산타랠리 없을 거다. 이렇게 기대감을 잠재우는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근데 오늘 발표된 PCE 보니까 그래도 좋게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CE가 뭐냐면은 미국의 소비지출 물가지수를 말하는 건데, 이게 예측치가 6.0이었는데 똑같이 6.0이 나와서 이전보다는 조금 하락한 모습이라서 그 물가 상승이 조금 꺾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근원 PCE는 뭐냐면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 이거 두 개를 제외한 거를 근원 PCE라고 하는데, 이게 전년 동월 대비 5.0, 그래서 소폭 상승은 했지만 그래도 꺾이는 추세다. 그래서 지금 뭐 보시면은 제롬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 추이를 판단할 때 효과적으로 밝혀오는 수치인데, 지표인데 근원 PCE가 이게 좀 꺾이는 모습이다. 이제 그래서 월가에서는 지금 물가 피크 아웃 정점 통과했다 이런 기대감이 이르면서 이제는 금리 인상 이제 속도 조절하면서 나중에 내년에는 금리를 마감하고 금리 인상을 마감하고 금리 인하도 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미 연준에서 바라는 거는 물가지수 2%거든요. 아직은 2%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지금 단기적으로 꺾였다고 해서 너무 안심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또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고용은 아직까지 견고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낮게 나왔냐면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연말 산타 뭐 크리스마스 이런 것 때문에 또 일자리가 많이 생성됐을 거 아니에요. 단기 일자리든. 그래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좀 줄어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일단 이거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CPI가 진짜 중요하다. 그리고 내일 나오는 고용률이나 그 다음에 이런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서 달러 있잖아요. 달러 인덱스, 달러 지수가 지금 많이 내려왔거든요. 달러 지수가 많이 내려와서 지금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제 좀 내려오는 모습이라서 이제는 좀 주식시장에 좀 좋은 모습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얀 석유라고 하는 리튬 값이 좀 꺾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6개월 만에 약세 전환이 됐다고 하는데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탄산리튬 가격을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서 살짝 꺾였는데 전에도 그랬어요. 전에도 이렇게 급등했다가 살짝 꺾였다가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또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까지는 모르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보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달러 지수가 내려오고 이제 수출 기업이 좀 더 조금 활성화 될 것 같으면은 결국은 반도체주가 다시 또 경기 침체를 넘어서 미국에 있는 반도체 주식들이 더 잘 가지 않을까. 그래서 뭐 SOXL이든 필라델피아 반도체든 SOXX나 이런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가 앞으로 좀 지금이 좀 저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앞으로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상황이 좋고, 전기차 주식들도 봐야겠죠. 전기차 ETF도 봐야 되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에 반도체 수출이 지금 안 좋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이 지금 중국에 반도체를 수출하고 있었는데 뭐 치포 동맹이나 반도체 미중 제재 때문에 이런 수출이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조금 적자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중무역이 지금 계속 증감률이 지금 계속 마이너스 되고 있죠. 6월부터 지금 마이너스가 11월까지 계속 마이너스 되고 있고, 반도체 수출도 계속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9.8까지 이렇게 내려왔다. 그리고 대중무역 수지도 지금 이렇게 적자를 계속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의 버팀목인 수출에도 지금 빨간불이 점점 짙어지고 있다. 수출을 떠받치던 양대축인 중국과 반도체가 무너지자 수출 전체가 지금 두 달 연속 역성장했다. 그래서 이미 누적 적자는 400억 달러를 돌파했는데 이는 무역 통계가 작성된 1956년 이래 역대 최대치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 수지는 내년에도 마이너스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대중무역 적자가 구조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무역 적자가 이렇게 왜 계속 커지나 이렇게 봤더니 원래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지만 중국의 봉쇄 때문이죠. 봉쇄나 그리고 미중 무역 전쟁으로 지금 계속 견제를 들어가잖아요. 반도체 수출하지 마라 이런 것 때문에 결국 뭐 네덜란드 ASML은 아, 나는 미국의 말은 알겠는데 우리 먹고 살아야 되지 않냐. 그래서 나는 중국의 수출도 고려해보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지금 반도체 삼성이나 하이닉스나 이런 데가 진짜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되면 될수록 우리 밥그릇이 사라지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 눈치 뭐냐 지금 중국을 수출을 못하는 게 지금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뭐 외교적으로 잘 풀어야겠는데 일단은 좋지 않은 모습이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중국의 지금 코로나 봉쇄 때문에 이것 때문에 대중무역 적자가 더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IMF 총재는 중국 코로나 봉쇄 지속되는 내년 성장률도 성장률 전망이 하향될 것이다. 이렇게 안 좋은 전망을 내놨다. 그래서 이게 풀어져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중국도 한밤중에 학교를 떠나라 이런 것 때문에 백지 시위가 지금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대학생들이 이렇게 백지를 들고 이렇게 시위를 하는 건데 백지 시위가 뭐냐 저도 찾아봤습니다. 근데 2022년 11월 중국 정부가 제로 코로나 정책에 항의하면서 시작된 시위로 뭐 여러 가지 뭐 쭉 보시면 전역으로 확산됐다. 그래서 백지 시위라는 명칭은 시위 참가자들이 검열과 통제에 저항한다는 의미로 아무런 구호를 적지 않은 종이를 든 데서 붙여진 것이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거 적으면은 막 계속 계속 막 통제하고 검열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냥 백지를 든다. 나 아무것도 안 쓰고 이렇게 시위를 하겠다. 니네들이 뭐 쓰면은 통제를 하고 규탄하니까 우리는 백지를 들고 이렇게 시위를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위 반발도 심해지고 있다. 제로 코로나 정책 때문에 이렇게 심해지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중국 정부에서도 좀 입장을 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80세 이상 백신 접종률이 90%가 되고 중국은 이제 위드 코로나로 가려고 지금 하고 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방역 담당 부총리도 제로 코로나 쪽으로 좀 전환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공산당 정부라서 말을 어떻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한 적은 없는데 내가 그런 의미로 얘기한 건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말 바꾸기도 할 수 있으니까 아직은 못 믿겠지만 이런 시위가 거세질수록 이제 위드 코로나 있잖아요. 코로나 봉쇄 해제가 기대감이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물가지수는 좀 꺾여서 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6.3까지 올랐다가 이제 5.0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물가가 이제 6.3까지 올라왔다가 좀 우리나라 물가가 좀 내려오는 모습인데 이게 뭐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이런 금리가 너무 올라가면서 경기 침체 전조 현상일 수도 있어요. 지금 1년 기다린 차를 포기했다는 이런 기사까지 나오잖아요. 왜냐? 할부금리가 2%에서 10%로 올라버리니까 이거를 취소하지 않으면은 카푸어 되게 생겼어요. 카푸어 되게 생겼어. 이렇게 뭐 롯데카드, 삼성, 신한, 하나, 우리, 뭐 현대캐피탈, KB캐피탈 이렇게 10%가 넘어갑니다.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 진짜 이자만 내다가 죽거든요. 그래서 지금 취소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 그러면은 다 자동스럽게 차값이 떨어지고 물가가 좀 떨어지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아파트 매매 수급지수라고 해서 이거가 10년 5개월 만에 역대 최저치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도 계속 떨어지고 있다. 우리 뭐 어디야 인천 아파트가 반값 됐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매매가가 계속 폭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예전부터 예측을 해드렸잖아요. 이거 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영끌족들은 힘들어질 것이다. 영끌이란 단어가 뭐예요, 여러분들? 영끌이란 게 영혼까지 끌어서 그걸 샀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풀 대출을 받고 이 아파트를 샀는데 이 금리가 올라가 버리면 얘네들이 죽죠. 그리고 이렇게 얘네들이 영끌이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몰렸다는 얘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거기에 몰렸다. 그러니까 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주식도 똑같아요. 그렇게 개인이 너무 많이 몰리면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폭락이 나오면서 조정을 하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바닥이 없는 집값, 뭐 송도 아파트도 9개월 만에 반값이 됐다. 이렇게 해서 계속 아파트 매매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매수 심리도 계속 지금 꺾여갖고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다.
그리고 도시 가스나 지역 난방비는 근데 계속 오르고 있네요. 36.2%나 올라서 이게 조금 우리의 지금 겨울 나기가 어려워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걱정이 됩니다. <coughs> 그래서 지금 홍콩 증시는 아까 제로 코로나 이런 시위 때문에 방역 완화 기대감이 있으면서 계속 오르고 있다. 지금 홍콩 증시나 상해종합지수는 지금 오늘도 오르고 있거든요. 오늘도 올라서 지금 꾸준히 한 달 내에 지금 최고 수익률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코스피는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 계속 장중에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나 코스닥은 지금 코스피는 1.67%로 급락했고 코스닥은 0.9%로 마이너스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ETF들. 제가 이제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이제 경기가 틀어지면 상승이, 그러니까 경기가 이제 다시 상승 국면으로 오면은 가장 먼저 올라갈 것 같은 게 필라델피아 반도체죠. 테마 ETF로 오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TSMC도 있고 ASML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엔비디아도 있고 여러 필라델피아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결국 경기 상승이 오면은 PC 수요나 아니면은 컴퓨터 뭐 AI 이런 수요가 늘어나면서 결국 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차이나 전기차 종목도 이제 다시 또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는 뭐 미국 tech top 10도 있겠죠. 이 테크주들도 다시 또 시장이 상승세로 오면은 가장 먼저 상승할 ETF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뭘 샀냐면 나스닥 100이랑 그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랑 그다음에 차이나 전기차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한 주씩만 오늘은 그렇게 많이는 안 샀다. 왜 마음이 내키지 않아서 그렇게 많이는 안 샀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조금씩이라도 소소하게 모아가실 분들은 계속 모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오전에 일론 머스크가 세미트럭 출고를 했다고 합니다. 세미트럭을 출고해서 지금 원래 예전부터 나오고 있었잖아요. 펩시 공장에 세미트럭을 공급할 것이다 해서 세미트럭이 지금 이 기사를 읽어드리면 월스트리트 저널은 1일 테슬라가 이날 저녁 네바다주 리노 인근 배터리 공장에서 행사를 열고 식음료 업체 펩시코에 첫 번째 세미트럭을 넘겨주게 된다고 보도했다. 테슬라가 이날 인도하는 세미트럭은 펩시코의 스낵 부분 자회사 프리토레이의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와 머데스토 공장에 배치될 예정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빅3 K 배터리 점유율이 24.8%, 그래서 중국의 약진 여파로 6.9%포인트 떨어져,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 사용량이나 배터리 사용량 볼게요. 성장률이 CATL이 중국 기업이거든요. 98%다. 그리고 점유율은 31.2에서 2022년엔 35.3%로 늘어났다. 근데 LG 에너지 솔루션은 성장률이 16.1%인데 점유율은 오히려 20.8에서 13.8로 줄어들었다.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이 줄어들었고, 비야디는 오히려 171%나 성장을 해서 8.5%에서 점유율이 13.2%까지 올랐다. 이렇게 급성장합니다. 한번 중국 기업 또 볼까요? CALB 172% 성장했고요. 고시아는 142%, 그다음에 선화다전자는 345% 이렇게 증가를 하는데, EV에너지도 볼게요. 120% 증가를 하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은 16%, SKO는 83%, 삼성 SDI는 69%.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성장하는 차이가 보이시죠? 그래서 왜 제가 한국보다 저는 중국이 왜 중국 배터리 기업들이 더 낫냐, 저는 왜 그렇게 보냐면 이런 성장률, 미친 성장률 때문에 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세계 리튬 이온 배터리 공급망 순위를 봐도 중국이 1등이고, 그 다음 캐나다, 그 다음 미국, 그 다음에 핀란드, 노르웨이, 한국, 독일은 지금 6위에 머물러 있다. 공동 6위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참 이게 좀 안타깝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기사를 한번 같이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지금 뭐가 약하냐면 배터리 생산 부분에서는 2위를 차지했지만 원자재 부문이 17위, 그다음에 ESG 환경 부문이 10위에 그쳤다. 그나마 배터리 수요 부문과 혁신 인프라 부문에서 5, 6위를 차지하면서 끌어올렸다. 그래서 지금 원자재가 거의 중국에 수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17위밖에 나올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세계에서 가장 견고한 배터리 공급망을 보유한 국가는 중국으로 나타났다. 중국은 원자재와 배터리 생산, 수요 부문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하면서 종합순위 1위에 등극을 했다. 와, 대단하죠. 그래서 블룸버그는 중국이 현재 전체 배터리 셀 제조의 75%와 양극 전해질 생산의 90%를 차지하고 있다며 세계 최고의 배터리의 금속 정제 국가라고 평했다. 그래서 중국이 이렇게 1위라는 거, 이게 우리나라랑 차이가 나는 게 특히나 배터리 원자재 생산이나 이런 거, 배터리 셀 제조 이런 게 훨씬 우리보다 더 발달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니오는 지금 판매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오는 14,178대가 판매가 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판매량 같이 보고 니오 조금 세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오가 지금 11월 기록적인 14,000대를 팔았대요. 그래서 10월보다 41%가 증가했다. 10월이 10,000대 정도 팔았는데 14,000대로 41%가 증가를 했다. 대단하죠. 지금 뭐 11월 기록적인 14,178대를 인도했으며 11월에는 COVID 중단이 공장에 미치는 영향을 크게 감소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잘 팔렸냐면 모델들이 ES7이나 뭐 ET7, 그 다음에 ET5 이렇게 신모델들이 잘 팔려서 지금 이런 인도량이 높게 기록이 됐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오펑도 또 판매가 나왔는데 5,811대로 10월 대비 14% 증가가 됐는데 예상보단 좀 왜 이렇게 낮게 나왔냐 이렇게 하면은 조금 뭐 코로나 여파 때문에 그런 게 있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12월 달에는 G9이라는 진짜 좋은 자동차가 나온대. 샤오펑에서 좋은 자동차가 나오는데 이 생산에 따라 12월에는 인도가 크게 증가할 거다. 인도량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고 이렇게 예상이 나와 있는데 5,811대 11월에서 이제는 10,000대 이상이 12월 달에 팔릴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 12월에는 9,088대에서 1088대 사이에 차량을 인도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샤오펑도 12월 달에는 잘 나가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리프모터스도 지금 판매량이 발표가 됐는데 리프모터스는 지금 11월에는 8,047대로 지금 10월보다 14.5% 증가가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월부터 11월까지 리프모터는 10만 2,675대를 인도하여 작년 같은 기간에 35,314대에 190%가 증가했다. 이렇게 100% 막 증가하는 회사들이 중국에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왜 중국 ETF, 차이나 전기차 ETF에 투자해야 되는지 이런 객관적인 자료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저는 몰라요. 제 생각이 주관적이라고 여러분들이 할 수도 있겠는데 제 생각이 주관적인 것 같으면, 제 유튜브가 주관적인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그냥 객관적인 이런 판매량이나 이런 실적이나 자료를 찾아보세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존 버나드는 너무 좋은 얘기만 해주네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본인이 객관적으로 자료를 찾아보시던지 아니면 존 버나드도 객관적인 자료를 보고 평가를 해주는 거잖아요. 존버나드 생각식으로 평가를 해주지만 그래도 객관적인 자료를 본다. 자료를 저는 보고 자료에 기초해서 말씀드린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도이치뱅크 차이나의 도이치뱅크는 차이나 전기차 판매가 지금 니오와 리오토는 신제품 주기로 다시 올라갔다, 포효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디슨 뉴 팀은 지금 니오토나 니오의 신제품 판매 주기가 실제로 시작되면서 지금 판매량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늘어난 것 같다. 니오토도 이번에 많이 팔리고 그 다음에 니오도 많이 팔렸죠. 여기 보시면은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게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팔린 이유가 신차 판매가 신모델을 내면서 신차 판매가 일어나서 이렇게 판매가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니오랑 리오토랑 지커 모두 11월에 기록적인 납품을 기록했다. 근데 샤오펑은 10월보다 개선은 되었지만 네타도 미끄러졌다. 이렇게 실적이 좀 네타랑 샤오펑은 조금 안 좋게 나왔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샤오펑이 근데 12월의 경우에는 G9이 출시가 되는데 약 10,000대 이상 지금 인도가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G9이 그 중에 절반을 한 5,000대 정도 팔릴 것 같고, 그 다음 5,000대는 이제 샤오펑에서 나오는 제품들로 판매가 돼서 한 10,000대 정도 인도량이 나와서 12월 달에는 좋은 인도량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커는 지금 10월에 1119대를 판매를 했고 11월에는 11,000대를 기록해서 월간 기록적인 판매량을 기록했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팔리고 있다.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 비야디가 라이더, 이 자율주행 라이다라고 해서 이런 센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는데, 이거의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내일 따로 차이나 전기차 영상으로 만들어서 자세하게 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나 아니면은 비야디의 지금 멕시코 진출 선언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내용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달 뒤에 우리가 부자 될 기회가 오는데, 그 기회가 오기 전에 미리 저희들은 차이나 전기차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테크 탑10 이렇게 저는 테마 ETF로는 매수를 꾸준히 들어가고 있다. 그 다음에 뭐 나스닥 100이나 S&P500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제 유튜브 보시면서 그냥 괜찮으시다 싶으면 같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 50, 60대나 70대, 80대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나는 투자하기에 너무 늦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늦었다고요? 늦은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고레가와 긴조라는 일본 주식 투자의 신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63세에 주식을 시작해서 2천억을 벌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고레카와 긴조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그 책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 책을 읽어드리면서 나중에 안내해 드릴게요. 이 사람이 진짜 넝마주, 그러니까 우리랑 투자 방법은 좀 달라요. 넝마주에 몰빵을 해서 그 넝마주가 200배가 올라서 그렇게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거랑 조금 비슷하게 대입하면 지금 사람들이 주식이 너무 많이 빠져서 아, 이거 ETF 별로야, 주식도 별로야 다 하잖아요. 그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진 뭐 차이나 전기차나 아니면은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런 거, 나스닥100, S&P500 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넉마라고 하죠. 걸레라고 하잖아요. 걸레. 넉마가 된 ETF들인데 그거를 고래가 긴조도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때, 근데 실적은 봤겠죠. 이 사람이 보는 건 실적은 좋아지냐 이거를 보고 있거든요. 실적은 좋은데 아무도 가격이 떨어져서 들여다보지 않을 때, 그럴 때 매수를 엄청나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아무도 지금 가격이 떨어져서 들여다보지 않을 때, 인기 없을 때, 그럴 때 그런 넉마 ETF나 넉마 주식들을 그때 모아서 그때 수량을 계속 빡 모아서 오를 때 수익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 그런 시기가 아닐까. 고래가 긴조가 투자했던 그런 시기처럼 그런 기회가 지금 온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래가 긴조 이 투자 철학이나 아니면 투자 원칙 몇 개 있거든요. 그런 거는 내일이나 뭐 시간 될 때 제가 같이 여러분들 풀어드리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63세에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도 뭐 시작을 했었는데 60세 때 다 파산을 하고 실패를 하고 나서 도서관에서 계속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책을 읽으면서 독서를 하면서 공부를 하고 확신이 섰을 때 63세에 친구 돈, 지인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해서 2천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우리가 멀지 않았다. 내가 60대라서 못해요. 내가 70대라서 못해요. 고래가 긴조도 60대 때 지금 주식 투자를 해서 엄청나게 부를 일궈냈습니다. 그래서 늦었다고 했을 때가 지금 가장 빠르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를 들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고래가 긴조처럼 주식을 성공하고 싶으시면 독서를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실적을 많이 봐야 된다. 실적 가장 중요하죠. 판매량이나 실적 제가 매번 보여드리잖아요. 뭐 S&P 500도 똑같지만 차이나 전기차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실적들이 괜히 보여드리는 게 아니다. 이런 거를 봤던 게 고래가 긴조도 이런 걸 보면서 넉마 주식 실적은 좋은데 왜 저렇게 주가가 싸지? 그런 걸 모았다. 여러분들도 이런 거에 영감을 받으셔서 투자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